햇살이 참 따뜻하더라고요. 창문으로 스며든 빛이 오래된 커튼 사이로 스르르 스며들고 그걸 바라보고 있으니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기분이었어요. 방 안은 조용했고 시계 초침 소리조차 들릴 만큼 아무도 없는 그 고요함 속에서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평생을 함께했던 사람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는 사람은 배신한 사람이더라고요. 그 사람의 말투, 그날 입고 있던 옷, 그날의 냄새, 그날의 공기마저 가슴 깊숙한 곳에 비수처럼 박혀서 잊히질 않아요. 웃었던 날보다, 함께 밥 먹던 날보다 눈물 흘리게 한 그 순간이 더 오래, 더 선명하게 남더라고요. 그게 사람인가 봐요. 아픈 기억일수록 더 오래, 더 또렷하게 남는 거 그래서일까요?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그 하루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돌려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아무도 없는 이 방 안에서 나는 나를 향해 끊임없이 묻고 또 물어요. 도대체 왜 나는 그때 그 말을 믿었을까? 그 아이 이름은 경희였어요. 내 친구, 아니, 내 인생에서 가장 깊게 들어왔던 사람. 우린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났어요. 교복 치마 줄여 입고 몰래 도시락 까먹던 그 시절부터 서로를 향해 눈짓만 줘도 무슨 말인지 통하는 사이였죠. 스무 살 어설픈 연애 상담도 서툰 사회 초년생의 눈물도 항상 먼저 나누던 사람이 경희였어요. 결혼 후에도 참 신기하게도 같은 아파트, 같은 층으로 이사하게 됐고 그땐 정말 하늘이 날 배려해 준 건 줄 알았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밥은 먹었어? 김치 남았는데 좀 가져가. 그런 말이 서로의 안부였고 그게 나에겐 참 따뜻한 시간이었어요. 김장할 땐 베란다에 양푼 들고 웃으며 오가고 애 키울 땐 오늘은 내가 좀 봐줘. 내일은 내가 맡을게 그렇게 품앗이하듯 살아왔죠. 그땐 몰랐어요. 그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었단 걸. 아니, 그 평화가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유리 위였다는 걸. 나는 전혀 몰랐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경희네 집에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무슨 큰일이 있나 싶을 정도로 그의 표정이 어두웠죠. 숟가락을 들다 말고 경희가 갑자기 입술을 깨물더니 그러더라고요. 미숙아. 나 정말 너밖에 없어.
그 순간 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 말은 그 애가 무너졌다는 신호였으니까요. 경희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남편 사업이 무너지고 은행에선 압박이 오고 며칠 사이 전기세도 못 낼 지경이라고. 애들 학원도 끊었어. 애 아빠는 자꾸 술만 마셔. 그 말을 듣는데 내 마음 한구석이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했어요. 정말이지 그때는 그 애를 의심하지 않았어요. 삼십 년을 함께 했으니까요. 우리 집 비밀번호도 알고 있던 애였어요. 우리 애 학교 이름까지 다 외우고 있던 친구였다고요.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먼저 내어줄 수 있는 게 돈이라면 그건 당연하다고 진심으로 믿었어요. 오천만 원. 남편 퇴직금 중에서 떼어놓은 돈이었죠. 우리도 그 돈으로 조그만 가게 하나 열자고 조심스레 꿈을 꿨던 참이었어요. 하지만 나는 그 돈을 먼저 경희에게 줬어요. 남편한테는 말도 안 했어요. 괜히 걱정만 시킬까봐. 또 그 애를 믿는 내 마음을 이해 못할까봐 혼자 판단했고 혼자 결정했어요. 그게 내 무너짐의 시작이었어요. 돈을 준 지 며칠 지나지 않아 남편이 이상해졌어요. 처음엔 말수가 줄었고 말을 걸어도 대답이 뜸했어요. 고개를 돌리거나 대충 응하고 말끝을 흐렸죠. 뭐가 불편한 건가 싶어 조심스레 물어보면 아니야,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 한마디에 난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믿고 싶었거든요. 그 사람도 경희도 그 누구도 날 속이지 않을 거라 믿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경희를 마주쳤어요. 그 애는 한 손에 김치통을 들고 있었고 다른 한 손엔 우리 남편 손목이 잡혀 있었어요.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하지만 나는 그걸 애써 모른 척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나? 경희가 뭐 좀 부탁했나 보지 뭐. 뭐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죠. 그게 내 습관이었으니까요. 불편한 걸 외면하는 게 내 방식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상한 일은 그 뒤로도 이어졌어요. 남편이 하루 이틀 외박을 하기 시작했죠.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휴대폰은 손에서 내려놓질 않았어요. 비밀번호도 바뀌었더라고요. 그 전까지 우리 사이엔 비밀번호란 게 없었어요. 밤마다 혼자 밥을 먹었어요. 찬밥에 김치 하나 얹고 그냥 입에 넣었어요. 씹히지도 않았고 삼켜지지도 않았지만 입에 넣는 것만으로 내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날 비가 많이 왔어요. 창밖을 때리는 빗소리가 어쩌면 내 속을 후벼 파는 소리 같았어요. 남편은 샤워 중이었고 나는 아무 말 없이 식탁에 앉아 있었어요. 그 사람 폰이 거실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죠. 진동이 두 번 웅웅 하고 울리더니 멈췄어요. 순간 심장이 요동쳤어요. 보면 안 돼. 정미숙, 그냥 넘겨. 근데 그날은 못 넘기겠더라고요. 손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였어요. 그렇게 그 사람의 폰을 열었어요. 비밀번호는 내가 한때 자주 쓰던 생일이었어요. 그걸 바꿨다가 다시 그걸로 바꿨더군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마 방심이었을까요? 메시지를 열었죠. 가장 위에 익숙한 이름이 떠 있었어요. 경희. 그 이름. 참 따뜻하게 느껴졌던 이름이었는데. 오빠, 오늘도 그립다. 그날처럼만. 숨이 딱 멎었어요. 가슴 한가운데를 얼음 송곳으로 꿰뚫는 기분이었어요. 오빠, 오늘도 그립다. 그날처럼만. 한 글자 한 글자 칼처럼 가슴을 베었어요. 이건 실수가 아니구나. 이건 사고가 아니구나. 웃음이 나왔어요. 진심으로요. 내가 밥 해먹이고, 애 키울 때 손잡아주고, 돈도 빌려주고, 남편 욕 다 털어놓은 그 친구한테 남편까지 뺏겼다니. 이게 드라마지 뭐가 현실이에요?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어요. 내 스스로도 나는 내가 생각했던 사람보다 훨씬 더 어리석었어요. 그날 이후 남편은 점점 늦게 들어왔고 결국엔 들어오지 않게 됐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짐도 안 챙긴 채 사라졌어요. 전화도 없었고 문자도 없었어요. 누가 봐도 버려진 거죠. 근데 웃긴 건 그때까지도 나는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까봐 현관 비밀번호를 못 바꿨다는 거예요. 며칠 뒤 등기부등본 열람 문자 하나가 왔어요. 별 생각 없이 확인했다가 그 순간 숨이 멎을 뻔했죠. 내 이름으로 되어 있던 시골 땅, 우리 부부가 은퇴하고 텃밭 가꾸며 살자던 그 땅, 그 땅의 등기부에 소유자가 경희로 되어 있었어요. 위임장, 사인, 모두 내 이름으로 되어 있었지만 그건 내가 쓴 게 아니었어요. 사인도 도장도 글씨도 닮았지만 분명 내 것이 아니었어요.
그제야 알았어요. 나는 친구에게 남편만 뺏긴 게 아니라 내 이름까지, 내 인생까지 모두 넘겨줬다는 걸. 누굴 원망해야 할까요? 남편? 경혜? 아니면 끝까지 맹목적으로 믿은 나 자신? 이유야 어찌됐든 결과는 하나였어요. 나는 가진 것 없이 혼자 남겨졌고 그 애는 내 모든 걸 가져갔어요. 친구도 남편도 집도 땅도 다 내 손으로 내어줬어요. 바보처럼 아무 의심 없이 아무 확인도 없이 믿었다는 이유 하나로 모든 걸 잃었어요. 사람이 정말 바닥까지 무너지면 그 다음엔 숨부터 쉬게 돼요. 숨 쉬는 일, 밥 먹는 일, 그리고 살아내는 일. 그게 전부였어요. 이 작은 국밥집은 우연히 알게 된 가게였어요. 보증금도 낮았고 주인 아주머니가 사정 봐준다 하시길래 남은 예금 다 털어서 시작했어요. 이름값 하려면 국밥밖에 없겠네. 그 말에 웃음도 났죠. 정미숙 국밥처럼 뜨겁고 꾸덕꾸덕하게 살아야겠다 싶었어요. 처음엔 진짜 무서웠어요. 혹시 누가 알아볼까 봐. 어머, 쟤 그 남편 뺏긴 여자 아냐? 시골 땅도 다 날렸대. 그런 말이 어디선가 들릴 것 같아서 고개도 못 들었어요. 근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그런 말 들을 시간도 없더라고요. 아침 여섯 시부터 재료 다듬고 육수 끓이고 점심엔 손님 끊기지도 않고 저녁 마감하고 나면 손이 굳어요. 근데 이상하게 그 굳은 손이 나를 지탱해 주더라고요. 힘들었지만 살아있었어요. 살아있다는 게 그렇게 고마운 거더라고요. 나한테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엄마로서 무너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버텼어요. 국밥 국물 위에 내 인생을 다시 끓이기 시작했죠. 조금 짜도 조금 싱거워도 내가 만든 이 국밥 한 그릇이 누군가의 하루를 버티게 해주듯 나도 이렇게 버텼어요. 이상하죠. 누군가 잘 먹었습니다. 그 한마디 들으면 세상이 다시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날도 평범했어요. 손님은 많았고 주방은 덥고 내 손은 뜨거운 솥 위에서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장 건너 식자재 가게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그 집 남편 쓰러졌다며? 그 여자 경희? 지금 병원에 매달려 있다더만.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나는 그냥 다시 파를 썰기 시작했어요. 뇌출혈이래요. 갑자기 쓰러졌고 의식도 못 찾았대요. 그리고 내 이름으로 돼 있던 땅, 그걸 팔아서 병원비를 냈다더군요. 잘 됐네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 손에서 빼앗긴 땅, 그걸로 병원비 냈다니 적어도 쓸모는 있었네요. 내가 차린 밥은 누군가를 살렸고 내가 뺏긴 땅은 누군가의 생명을 붙잡았네요. 아이러니하죠? 그게 인생이더라고요. 이젠 용서라는 말도 복수라는 말도 그저 피곤하게 들려요. 그걸 고민할 시간에 나는 밥을 더 잘 짓고 싶어요. 육수를 더 깊게 우려내고 싶고요. 왜냐고요? 지금은 내가 나를 믿거든요. 사람도 아니고 돈도 사랑도 아닌 오직 이 손 이 삶 이 눈으로 보고 있는 현실만 믿어요. 버티고 이겨낸 나, 그걸로 됐어요. 더 이상 바라는 것도 돌려받고 싶은 것도 없어요. 그냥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 충분해요. 이야기를 처음부터 꺼내기까지 참 오래 걸렸어요. 그날 내가 돈을 빌려주지 않았다면. 그 한마디로 시작된 모든 일들. 처음엔 그 말만 떠올라도 숨이 막혔어요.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허망하게 다 잃었는지, 그게 너무 부끄럽고 너무 아팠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날이 없었더라면 나는 아마 지금의 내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바닥을 쳐본 사람만이 아는 깊이, 그 어둠 속에서 내가 나를 꺼낸 거예요. 누가 도와준 것도 아니고 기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매일매일 눈을 뜨고 밥을 짓고 손님을 맞으면서 하루하루 살아낸 거예요. 이젠 감사하진 않아도 이제 원망도 하지 않아요. 경희도 그 사람도 다 지나간 이름이에요. 나는 내 이름만 남기면 돼요. 정미숙 이름 석자, 이 국밥집 간판만큼 단단하게 남기면 그걸로 충분해요. 내일도 문 열어야 해요. 육수 끓여야 하고 고기 삶고 무 썰어야 하니까요. 살아야 하잖아요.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그러니까 그날을 잊진 않아도 돼요. 그날이 있었기에 나는 오늘 여기 있는 거니까요. 이제는 내가 나를 믿어요. 그걸로 충분해요.